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되는 게 하이브가 지금 뭔가 터질 것 같다, 이런 반응이 시장에서 이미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실적이나 컴백, 뭐 법률 이슈까지 다 포함해서 오늘만의 하이브 핵심 이슈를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탁 트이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회사 소개 간략하게 해드릴 텐데 하이브는 비티에스 그리고 뭐 세븐틴, 엔하이픈 등 이런 대표 케이팝 아티스트들을 보유한 종합 엔터테인먼트 기업입니다. 엔하이픈은 최근에 빌보드 앨범에서 삼 위에 오 주 연속으로 진입을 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글로벌 영향력이 상당히 커지는 새로운 기업을 계속 발굴한 하이브 정말 대단한데요. 엔하이픈은 사실 저도 처음 들어보는 그룹 이름인데 빌보드에서 뭐 삼 위를 오 주 연속 이상 지키고 있다고 하니까 엄청난 호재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펀더멘털 간략하게 요약해드리면 유안타증권에서 이십오 년도 전망을 내놨는데 매출을 이 점 칠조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을 이천팔백억 정도 예상하고 있다. 그리고 순이익은 이천사백억 정도를 예상을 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이십오 년도 선행 피이알이 약 사십삼 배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 피비알은 사 배 정도 수준입니다. 이 피비알은 주가가 순자산 가치에 비해서 네 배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다, 이런 뜻인데 지금 하이브는 성장 기대로 지금 움직여주고 있는 기업이라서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 진입해서 수익 내기 좋은 시기입니다. 자, 그리고 증권가들의 컨센서스 또한 상당히 되게 올라가고 있는 추세인데 하나투자증권이 이 분기 실적을 컨센서스 하회치이지만 이 분기 실적은 컨센서스 하회치이지만 여전히 투자 의견을 매수를 유지하고 계속해서 매수를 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목표가는 뭐 삼십육만 원 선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그 목표가를 제시하고 있고 삼성증권 또한 역대급으로 이번에 증익할 사이클을 전망을 한다. 이렇게 전망을 하면서 삼십육만 원까지 동일하게 목표치를 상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 이번에 이제 엔하이픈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빌보드 차트에 뭐 오 주 연속 이상 등극을 하면서 향후 매출 확대 기대감을 고조시키고 있는 가운데 이십육 년도에는 이제 비티에스 전원이 군 공백기를 해소할 예정입니다. 이십오 년 하반기에 비티에스 컴백 가능성까지 이렇게 언급이 되면서 실적 모멘텀이 동시에 강화할 기대를 시장에서 하고 있다라는 거죠. 물론 리스크 또한 존재하는데 리스크 뉴스, 방시혁 전 의장이 금융범죄 수사로 인해서 최근 본사 압수수색을 진행 중인데 이 부분이 브랜드 이미지에 대한 불확실성을 확대를 해주면서 최근에 주가가 계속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이브가 지금 지난 한 달 가까이 이십 퍼센트 이상 가까이 하락을 맞으면서 차트상 중요한 지지 라인까지 지금 내려와 줬는데요. 그런데 수급을 보면 오히려 이게 세력의 흔들기일 수 있다라는 신호가 보이고 있는데 오늘 제가 하이브의 지지선과 목표가 그리고 향후 반등 시나리오까지 싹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주가가 현재 중기 추세선을 지켜주면서 이 추세선을 지키려는 모습을 보이면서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십사만 원 정도 됐을 때는 이 지지라인, 현재 지지라인이 완전히 깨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 선은 지지라인이 깨졌다. 그래서 새로운 그런 박스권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기 추세선 아래에서 분홍색 선 이 아래에서 하방 압력을 받는 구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중기 하락 추세 신호다. 매물 압력들이 위에 많이 이렇게 쌓여 있다 라고 보이시면 되고, 단기 반등이 만약에 나오더라도 이 근처에서 저항을 맞을 가능성이 안타깝게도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저항 라인이 될 가능성이 지금 크게 보여지고 있는 게 최근에도 두 번 연속 이렇게 터치를 해주고 내려가는 모습이죠. 지금 위치, 현재 이 위치는 본격적으로 상승 압력 구간이 아니, 아니라 반등 시도는 있지만 아직까진 하방 추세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거래량도 현재 지금 뭐 비슷한 상태고 그런 상황에서 주가가 계속 내려간다는 거는 하방 압력이 크다라고 지금 보여지는 건데, 이제 만약에 이 종가, 종가 기준으로 해서 백이십일 선을 회복하고 거래량까지 좀 이렇게 터져준다면 전일 대비해서 뭐 두 배 정도 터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 터져진다면 그때부터 상승 압력이 되게 높아진다. 그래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브 같은 경우 지금 추매를 가져가셔야지, 추가 매수, 부분 매수 이렇게 가져가셔야지 기술적으로 봤을 때 승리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향후 전략을 좀 설명드리기 이전에 차트를 보시면 정확하게 매수 시그널이 포착된 것들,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매수 시그널이 뭐냐, 저는 이 매수 시그널을 장 시작과 동시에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현재 데이터가 쌓이면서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평소에 제 방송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수많은 차트 데이터 돌려보고 뉴스 살펴보고 여러 지표들을 조합해서 매수 신호를 이렇게 뽑아내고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 화살표가 나왔던 자리마다 대부분 오 영업일 이내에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지금 매수 신호가 나오는 구간을 주식의 눌림 구간이라고 보고 앞으로 상승 추세 전환 이전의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매수를 들어갔을 때 오 영업일 이내에 수익이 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판단하고 분할 매수에 들어가던지 아니면 전량 매수에 들어가던지 이런 식으로 주가 변동성을 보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날짜를 한번 보시면, 자, 지금 이날이 유월 오일이 되겠습니다. 유월 오일 한번 예를 들어서 보시겠습니다. 자, 유월 오일 한번 보시면 유월 오일의 체결 강도를 한번 보실 건데, 매수 신호가 뜬 날입니다. 이날이 매수 신호가 뜬 날인데 체결 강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서 특히나 그 다음 날에 거래량이 급등을 해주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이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구간에 대한 신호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 매수 신호 자체가 단순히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그리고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이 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데이터다. 이렇게 해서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신호가 나온 뒤로. 이거는 굉장히 유의미한 데이터인 게 뭐 다른 날을 만약에 보시더라도 똑같은 게 다 매수 신호들이 표시가 돼 있는데 이걸 제가 수동으로 일일이 표시할 수 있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 번만 더 보여드리면 랜덤으로 해서 자, 이 정도 한번 보겠습니다. 때가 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이죠. 일월 삼십일일 보시면 자, 이때 주가가 계속해서 오 퍼센트 정도 올라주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거래량까지도 받쳐줍니다. 거래량까지도 뭐 전전일 대비해서 두 배 정도 올라줬죠. 물론 이 전날의 체결 강도가 급격해지면서 지금 이 퍼센트 정도 올라줬는데 이때 체결 강도는 사실 좀 너무 강합니다. 그래서 변동성 같은 여러 수급 데이터들을 참고해서 지금 이 알고리즘 자체가 일월 삼십일일이 더 안전하다라고 지금 판단해서 매수 진입 신호를 보냈던 겁니다. 자, 여기서 집중하고 들으셔야 되는 게 단순히 이 체결 강도만 보고 판단하시면 절대 안 되고, 물론 상당히 밀접한 연관이 있긴 하지만 이 알고리즘은 여러 기술적인 조건과 수급 분포, 호재, 다양한 요소를 조합해서 자동으로 판단을 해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검토를 한다. 그렇게 검토를 한 뒤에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문자를 받고 싶으시면 앞으로 지금 이제 지금 이 종목 하이브에 대해서 하이브 플러스 구독 이렇게 적으셔서 제 번호로 문자를 한번 남겨주세요. 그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는데, 제가 이번에 막 유튜브를 시작했다 보니까 구독자분들, 시청자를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한 이벤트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자로 알람을 보내드리는 전략을 제가 세운 겁니다. 뭐 그래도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냐 뭐 그러실 수 있습니다. 요즘 세상에 뭐든 공짜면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들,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를 하게 된 이상 구독자 십만 달성하고 실버 버튼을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 그걸 목표로 유튜브를 개설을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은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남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요즘 뭐 리딩방, 유료방 진짜 많은데 수십만 원부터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받는다고 합니다. 아, 근데 저는 그런 시장이 싫습니다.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린다, 이런 컨셉으로 해서 구독자를 늘려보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큽니다. 저는 이 투자라는 게 혼자 잘 되는 것보다 같이 성장하는 게 훨씬 매력적이다, 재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잡아낸 이 매수 타이밍이 실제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고 또 그걸 댓글로 자랑을 해주시면 그게 또 제 원동력이 돼서 제가 열심히 할 수 있겠죠. 저는 단기적인 조회수보다 오래가는 장기 구독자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신호를 무료로 드리면 당연히 결과가 좋으면 저한테 계속해서 구독자로 남아주실 거고, 저는 안정적으로 시청자층을 확보해서 여러분은 꾸준히 또 정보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서로 득이 되는 거겠죠. 단 제가 모든 분들한테 이런 매수 신호를 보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이 하이브 종목에 대해서 백 명에 한해서만 받을 수 있도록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백 분에게만 문자 알람을 보내드리겠고요. 그게 제가 매수 타이밍을 잡기에도 유리하고 서로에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추가적인 분석을 원하는 종목이 있으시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네, 자 그러면 바로 제가 목, 목표가를 분석을 해드릴 텐데 단기적으로 반등 목표가가 삼십만 원입니다. 네, 삼십만 원인데 자 지금 차트를 한번 보시면 최근 박스권을 보시면 이십사만 팔천 원에서 뭐 이십팔만 원 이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중립 구간이 이십칠만 원 정도, 이십육만 오천 원 정도 계속 터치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난번 박스권 라인을 한번 보시면 최고가가 삼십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최저가가 이십팔만 원 정도 나오는데 이 가격의 중립 구간인 가장 접근하기 쉽고 안정적인 이 가격의 중립 구간인 삼십만 원을 잡아주시는 게 되게 무난하고 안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대비해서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이 있고 지금 뭐 중기적으로 봤을 때 삼십이만 원 선까지 상승할 여력이 있는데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 삼십이만 원이 이 전고점이죠. 전고점이 지난번 박스권의 끝라인까지도 중기적으로 봤을 때 상승 여력이 있지만 일단은 삼십만 원을 한번 잡아보자고요. 이 삼십이만 원을 터치하려는 그 저항이 상당히 고점이기 때문에 지난번 고점이기 때문에 저항이 상당히 강할 겁니다. 그에 반해서 이 삼십만 원대를 노리게 된다면 안정적으로 먹어볼 수가 있는 구간이 되겠죠. 반대로 자 이십사만 원 선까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떨어지는 순간은 리스크가 좀 커지기 때문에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 그래서 지금 이 하이브는 안정적으로 가져가실 분들은 지금 이 하방 라인에서 추매를 해라. 추매를 해서 평단가 자체를 계속해서 낮춘 다음에 추후에 삼십만 원을 노려보자. 그렇게 전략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목표가와 지지 라인 설정해 드렸고 수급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최근 수급을 한, 한번 보면 칠월 한 달 동안 기관은 구십만 주 이상 매도하고 개인은 대량 순매수를 지속적으로 이어주고 있는 모습인데, 외국인도 또한 지금 뭐 사십오만 주 이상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세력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기관들은 물량을 털고 있다. 그리고 외국인은 조용히 담으면서 이 지분율 자체를 꾸준히 이십 퍼센트로 상당히 높게 유지하고 있다. 하이브 이 주식은 제 관점에서 보자면 개인들의 매수세와 기관들의 매수세가 좀 올라오는 순간 이런 식으로 저점에서 기관들이 매집을 시작하기 시작했죠. 지금 저점이라 생각하는 이십오만 원 부근에서 매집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외국인들은 소진율을 일정하게 유지를 해주면서 지금 안정적인 수급 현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과 기관들의 수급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이십오만 원, 이십사만 원 그 사이 구간대에서 개인들의 일별 순매매가 얼마나 이뤄지느냐, 이 부분이 좀 되게 중요한 관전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하이브의 최근 거래일 기준해서 오 일 강도 정도로 이제 보시겠습니다. 오 일 강도로 봤을 때 체결 강도가 크게 꺾이지 않고 오히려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매수세가 상당히 강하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는 매도 압력보다 현재 체결 비율이, 매수 체결 비율이 높다는 뜻이다. 그래서 백에 가까울수록 가장 매수세가 높다고 보고 있는데 팔십칠 정도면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다. 특히나 이 상승 추세로 전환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은 자, 이십 일로 봐도 육십 일로 봐도 동일하게 높은 비율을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큰 조정은 힘들다. 큰 조정은 힘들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큰 조정을 받기 위해서는 이런 누적된 체결 강도가 누적된 이런 거래량들을 다 받쳐주는 큰 매도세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렇기엔 현재 너무 단단하다는 거죠. 최근에 뭐 어제만 해도 이십오만 구천 원 선에서 체결 강도 백육십 퍼센트 가까이 찍어주면서 거래량도 터져주면서 이때 각 뭐 상당한 많은 매물대들이 몰린 것으로 예상이 되는 가운데서 뭐 단기적인 조정은 당연히 있을 수 있겠지만 큰 조정 자체는 더 이상은 나오기가 힘들다고 지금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하이브 영상 지금 마치도록 하겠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